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난초 산행을 좀 와봤습니다. 이 위치가 그 보령댐 바로 이제 밑인데요. 이 산 자체가 이제 저희는 원래 지명은 잘 모르겠지만 화산이라고 그래요. 어, 제가 여기 돌아본 지가 굉장히 오래됐네요. 어, 제가 처음 중투를 캔데도 제가 여기로 기억이 되는데, 아, 두 번째 갔네요. 두 번째. 그 산이 굉장히 험악해 가지고 여기 들어오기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대충 계산해도 삼십 년이 넘었죠. 여기 한 돌아본 지가 삼십 년이 넘었는데 이런 없던 도로가 생겼고, 어, 나무들이 엄청 굵어졌어요. 자, 그런 상태로 여기 정상부 쪽에서 제가 난초를 좀 만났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돌아봤습니다. 근데 여기 올라가는 중간에 이쪽에는 원래 난초가 없었던 곳인데 이런데 또 절개지에 이렇게 난초가, 예쁜 난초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라가서 과연 그 옛날에 어, 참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그런 것이 있는지 한번 쭉 어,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저희 나누의 아우님하고 같이 이렇게 산에를 왔습니다. 자, 올라가는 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올, 지금 저 중턱까지 올라왔습니다. 한 육 분응석까지 올라왔는데 여기는 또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가 여기저기 나 있거든요. 그 보니까 여기도 있고. 자, 이거는 일부 지역에서 제가 먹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엄연히 독버섯이고요. 우리 몸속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특히 간에 영향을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데, 자, 지금 제가 그래서 본 건 아니고요. 아, 난초가 이제 또 보이기 시작해요. 자, 여기는 난초가 꾸준히, 예, 아직까지 지금 이제 중턱 여기는 이상 갔을 때 난초가 많이 보였거든요. 그래서 어, 내가 금방 여기서 봤는데 난초를, 아, 여기 있다. 음, 자, 이렇게 난초가, 예, 보이는데, 저 이쪽에서는 진짜 재밌는 거 많이 만났었거든요. 그래서 들어왔는데 지금 뭐 그건 기대는 안 하고요. 그래도 어, 뭐가 만날지. 아, 여기는 작은 것까지 있어요. 이렇게, 예, 작은 개체들이 보이고, 어, 짐승 다 여기는, 이거는 고라니가 그랬네요. 이렇게 빠진 정도면 고라니가, 아, 지금 뜯은 것들도 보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불로초, 우리 영지라는 불로초. 아이고, 자꾸 버섯 쪽으로 눈이 가서 난초가 안 보일까요? <laughs> 어허. 자, 또 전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점 이제 높이 올라갈수록 난초가 보이기 시작해요. 이 모양이 굉장히 잘생겼네요. 어, 근데, 아, 이거는 이제 구촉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있을 거고, 요런 정도 이 모양도 나름대로 괜찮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무늬가 들어간 난초들이 여기서 많이 발견이 됐었던 곳이기도 한데, 자, 이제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제가, 어, 지형조차도 가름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 큰 바위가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 바위를 아직 못 찾고 있어요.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이 사람이 기억이, 예, 다 정확하게 그 기억이 전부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우리는 그 잘못된 그 기억이라 그래서 기억이, 어, 그대로 다 접어진 않거든요. 다른 거고 이렇게 합쳐지거나 이런 기억들이 있는데, 그래서, 어, 정확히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도 그래도 왜 자꾸 치우쳐지죠. 자기 믿음이 <laughs> 강해, 강한 분들일수록 그 기억이 맞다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사실 다툼도 벌어지고, 이렇게 막상 이렇게 이런 데 산에 들어오면 같이 온 분들하고 의견이 갈리는 걸 제가 많이 느껴요. 같이 들어왔는데 다르다. 그건 분명히 그런 기억의 오류라고 표현하죠. 그걸 전문 용어로 뭐 기억의 오류. 그래서 왜 그 거짓말 할지 모르는 분이 그 상대방이 봤을 때 전혀 다른 기억을 해서 그거 갖고 다툼이 벌어지고 그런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예, 그 사람이 예, 기억의 오류를 지-, 이제 자기가 정확하게 믿고 이제 대답할 때 그런 일이 벌어지죠. 어, 여기 들어와가지고 바위가 안 보이니까 내가 이게 지금 다른 잘못된 기억인가 자꾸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또, 어, 여기서도 몇 개를 보고 그러고서는 또 이동을 해 볼 겁니다. 아, 또 같이 간 아우가 뭔가 또 이쁜 난초를 봤나 저한테 수신호를 했어요. 예, 한번 그쪽으로 더 이동을 해보고요. 음, 아, 뭐가 보여?
버섯하고 난초.
어, 어. 어, 여기, 여기도, 여기도 버섯이 또 꽤 많이 난, 나네. 아, 무당버섯이 있는데, 이건 무당버섯은 따보면, 아, 이거 진짜 어려워, 이거.
그거 보시고, 그거 보시고 여기도 보세요. 여기 저 보이세요? 저 밑에. 좀 여서 저 예, 그 버섯이요.
뭐가 있지? 아, 오케이. 자, 여기도 난초가 보이는데, 배굴이 굉장히 밝아요.
잎이 이쁜데?
어, 그리고 약간 틀어져 있고, 이 틀어진 잎 근처를 저는 자세히 보거든요. 이 틀어진 잎들이, 어, 화형이 이쁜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틀어져 있는 잎 근처를 자세히 봅니다. 이거는 이제 무당버섯 속으로 밖에 동정이 안 되는, 어, 정말 어렵거든요, 저 버섯이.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뭐가 빛 있는 쪽에 전부 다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가 다 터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이상합니다. 이쪽 빛 있는 쪽으로 좀 나가볼까요? 어, 그럼 여기도 난초가 보이죠? 오, 이렇게. 여기는 이상하게 틀어져 있는 난초들이 많거든요. 자, 그쪽이 있느냐. 아이고, 잘 안 보이죠? 햇빛이 강해서 이걸 가려서, 제가 이렇게 가려야 그늘 쪽으로 있어야, 어, 난초가, 어, 이 굉장히 이쁜데요, 이건. 이 틀어진 데 주변에 이런 잎들이 있어요. 어, 이거 두, 거의 뭐 두화변이라 해도 이거 보세요, 그죠? 어, 아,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건. 자, 이게 뭔가 하나, 이거는 집에 모셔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동자묘일 경우. 근데 이게 이제, 이제 이거, 이거를 이제 캐보고 그 상태, 밑에 상태까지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제가 하나를 한번 떠볼까요? 이게 과연 저 밑에를 이제 파보면 아는데요. 자, 구, 어, 구, 옆에 촉이 하나 나왔다가, 자, 여기 보면은 죽은 잎 있죠, 이렇게. 그리고 자, 이게 얼마나 깊이 들어갔나도 또 봐야 되고요. 깊이 들어가도 그렇게 나오는 수가 있어요. 아, 이건 깊이 들어갔어요. 여기까지 파보더라 뿌리가 돌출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나오는 과정에 그런 변화를 일으킨 거예요. 자, 아이고, 뭐 깜빡 속았습니다. 야, 모양은 참 이쁘거든요. 뭐 정말 이쁜데 안타깝게도, 아, 이건 다시 원위치. 그러니까 이제, 어, 생강근이 굉장히 깊이 발생을 했던 거죠. 어, 생강근이 굉장히 깊이 발생을 했을 때 이제 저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 산에는, 어, 뱀이 굉장히 많아요. 어, 어디, 어디, 어디서 봤어? 음, 여기는 뭐 나올 것 같아. 잎이 지금 모양이 좋아.
예. 예.
모야, 모양이 좋아서 지금 좀 전에도 좀 깊이 들어서 내가 그냥 통과를 했는데,
아이씨. 아, 저기, 저기.
어,
어? 여긴가? 아, 자, 잠깐만.
<laughs>
아, 지금 버섯도 하나 봐갖고 형님한테 보여드리려고.
음,
이거, 이거.
어, 오케이.
어허. 생강근이 있다.
자, 여기도 또, 어, 잎이, 잎이 괜찮네요. 자, 이 산은 이게 옛날 잎은 아닐 거라는 얘기죠. 그 최근에 새로 생긴 것들일 텐데, 어, 잎들이 좋습니다. 여기서, 어, 저 안에도, 저기도 좀 보이고요. 어, 자, 저것도 잎이 확대를 해서 볼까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건 아주 평범한 잎이고, 근데 잎이 간혹 그렇게 좋은 것들이 보이니까. 자, 그리고 광대버섯도 모르는 광대버섯이 또 이렇게 나 있어요. 아, 참네. 여기는, 여기도 광대버섯인가? 아, 좀 볼까요, 뭔가? 자, 밑에가 그러네요. 자, 광대버섯입니다. 아, 이거는 저기 <laughs> 그 흰 달걀버섯입니다. 흰 달걀버섯이 또 여기에 나네요. 흰 달걀버섯 참 보기 힘든데, 이게 어린 모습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게 안 걸려요. 어, 어린 모습이 정말 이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그 특징이 여기 홈선 때문에 제가 이제 흰 달걀버섯인 걸 아는 거고요. 자, 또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산 거의 정상 가까이 와 보니까 지금 난초가 또 보이기 시작해요. 자, 여기도 이렇게 잎이, 잎이 참 잘생겼죠. 자, 여기도 있고, 요 아우님이 지금 딛고 있는데 요 밑에도 어, 쭉 지금 예, 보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뭐 변종을 발견하지는 못했는데요. 어, 그래도 어, 여기는 그 전에 진짜 정말 오래간만에 왔다고 그랬는데, 예, 어쨌든 난초가 아, 나오, 이게 보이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부엽이 굉장히 얇거든요, 지금. 그러면 이런 곳은 좀 지대가 높고 그러면 난초가 아, 보입니다. 자, 오늘 뭘 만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높은, 거의 뭐 동자묘는 못 봤는데요. 동자묘가 한 일, 이 년 전에 나온 이런 정도까지는 봤어요. 예, 다 담아드리지는 못했는데, 예, 여기는 예, 한번 더 이제 시간이 되면 어, 자세히 보러 올 만한 곳이기도 합니다. 자, 또 저 춘란산행은 조금 저 찬바람이 나기 시작하면 어, 여기도 보이네요. 자, 여기도 이렇게 보이는데 어, 잎, 잎들이 다 괜찮아 보이죠. 무늬종인가? 아니네요. 무늬종은 아니었는데 잎이 좋네요. 자, 또 춘란산행은 조금 더, 지금 아직 너무 더워, 더워요. 어, 제가 버섯산행을 계속 다니면서 춘란을 <laughs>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예, 때가 되면 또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